포스코인터내셔널이 팜유 사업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두 증권사의 최신 리포트를 기반으로 이 투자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투자 규모입니다. 약 8,300억 원. 이 자금은 인도네시아의 한 핵심 팜 기업을 인수하는 데 사용됐습니다.
인수한 회사는 인도네시아 팜 산업의 주요 기업인 PT 삼프로나 아그로입니다. 지분 65.72%를 확보해서 경영권을 가져온 것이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기업 인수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같은 시기에 연간 50만 톤을 생산할 수 있는 규모의 팜유 정제 공장도 준공했습니다. 사업 확장의 두 가지 축을 동시에 진행한 셈입니다.
그럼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왜 이렇게 동시다발적인 투자를 했을까요? 그 전략적 목표는 바로 팜 사업의 완전한 value chain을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팜 사업의 value chain은 보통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농장에서 팜원유를 생산하는 upstream, 두 번째는 정제 공장에서 가공하는 midstream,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제품을 판매하고 바이오 연료까지 공급하는 downstream입니다. 이번 투자로 이 모든 과정을 수직 계열화하게 된 겁니다.
이번 인수로 확보한 농장 규모만 해도 15만 헥타르에 달합니다. value chain의 첫 단계인 upstream의 역량이 크게 강화된 것이죠.
Value chain 구축이라는 전략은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그리고 팜유 사업이었을까요? 시장의 기회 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 증권사 리포트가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분이 바로 수급 불균형입니다. 식물성 유지나 바이오 항공유 같은 친환경 연료 수요는 매년 2에서 3%씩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반면에 ESG 규제나 기존 농장의 노령화 문제 때문에 공급은 제한적인 상황이죠. 수요는 느는데 공급은 막혀 있으니 사업자 입장에서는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 이번 인수가 가져올 구체적인 재무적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증권사들이 예상하는 시너지 효과를 숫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증권사가 공통적으로 전망하는 연간 시너지 효과는 최대 3천만 달러입니다. Value chain을 완성함으로써 이 정도의 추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 3천만 달러가 어디서 나오는지를 보면 가장 큰 부분은 CPO 판매 최적화와 midstream 확장 효과입니다. 각각 37%를 차지하죠. 여기에 R&D 역량 강화와 친환경 인증 프리미엄 등이 더해지면서 시너지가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시너지뿐만 아니라 장기 성장 잠재력도 높게 평가됩니다. 신한투자증권은 팜사업 부문의 영업이익이 장기적으로 현재 5배까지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인수한 기업의 수익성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뜻이겠죠.
회사 역시 공격적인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2035년까지 팜 원유 생산량을 연간 100만 톤으로 늘리겠다는 건데요. 사업의 규모를 키우겠다는 명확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두 증권사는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증권사 모두 매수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하나증권이 66,000원, 신한투자증권이 64,000원을 제시해서 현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봤습니다. 평가의 핵심 근거도 유사합니다. 하나증권은 안정성 강화를, 신한투자증권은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확보했다고 평가하며 이번 인수를 긍정적으로 바라봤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현재 주가와 증권사들이 제시한 목표 주가 사이의 간극이 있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시장이 기대하는 잠재적 상승 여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 팜 사업이 과연 포스코인터내셔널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이번 대규모 투자는 그 질문에 대한 회사의 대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